네, 안녕하세요. 트레이딩룸의 가도입니다. 일단 영상에서 무슨 이야기를 할지 이야기를 하기 전에 먼저 지금 제가 코인창을 띄워놨어요. 요즘 제가 주식보다는 코인창에서 이야기하는 경우가 좀 옛날보다 많이 늘어난 경향이 있거든요. 근데 사실 요거에 대해서 좀 여러분들이 생각을 해보셔야 될 게 뭐냐면, 쟤 왜 자꾸 요즘 코인에 대해서 긍정적인 이야기를 하지? 요것보다는 코인이 주식보다 설명하기 쉬운 뭔가가 있나 보다 라고 생각을 해주시면 좋을 것 같아요. 일단 코인 시장과 주식 시장의 가장 큰 차이점이 있어요. 연속성입니다. 일단 주식 시장은 당연히 개장 시간과 그리고 쉬는 시간이 있어요. 꽤 긴 쉬는 시간이 있고요. 개장되어 있는 시간이 그렇게 길지 않아요. 그러다 보니까 갭이라는 게 필연적으로 발생할 수밖에 없습니다. 근데 코인 시장은 어때요? 하루 종일 24시간 운영이 되고요. 단 하루도 쉬는 날이 없습니다. 그래서 연속성이 굉장히 강해요. 그러다 보니까 우리가 할 수 있는 이야기가 뭐냐면, 연속성이 있는 종목 내에서 어떤 식으로 돈이 움직이는지 이런 이야기를 하기가 되게 편해집니다. 그러다 보니까 제가 뭔가 설명할 때 코인 시장에서 설명하는 게 좀 더 선호가 되더라고요. 그래서 일단 오늘 설명은 일단 코인 시장 베이스로 할 거고, 저한테 질문 많이 들어오는 거 크게 두 가지 정도가 있는 것 같아요. 최근에 좀 많이 들어오는 질문. 자, 일단 첫 번째, 너가 판단하는 지지랑 저항 어떻게 판단해? 요거 제가 영상을 통해서 수십 번, 수백 번 이야기했어요. 근데 여기에서 여러분들이 알게 된 게 뭐냐면, 제가 이야기하는 것들 중에 몇 가지를 일단 예시로 들자면 일단 갭이라던가 이런 것도 있고요. 고점 이런 것도 있어요. 그러다 보니까 요거 두 개가 짬뽕되는 경우에 이제 어떻게 하느냐, 요 문제가 생겨요. 그래서 그 부분에 대해서 좀 설명하기 위해서 코인창을 끌고 왔고요. 두 번째, 차트에 대해서 공부하는 사람들도 있고 매매 재료에 대해서 공부하는 사람들도 있고 이런 되게 다양한 사람들이 있는데, 너가 그 사람들이랑 다른 점이 뭐야? 왜 너는 결국 그 시장에서 돈을 벌었고 다른 사람들은 너만큼 못 벌었어? 요 질문이 제일 많이 들어오는 것 같습니다. 그리고 요 질문에 대한 해답은 제가 정확하게 해드릴 수 있어요. 자, 일단 두 번째 질문부터 해답을 확실하게 드릴게요. 자, 일단 나와 다른 점. 그러니까 사실 요거는 나와 다른 사람들의 다른 점이라기보다 나의 구별되는 특징인 것 같아요. 그러니까 다른 사람들도 이 특징을 가지고 있을 수도 있죠. 근데 제가 그동안 봐온 바로는, 아, 나만의 정답은 이건 것 같다. 요걸 좀 얘기하려고 해요. 사실 기법적인 부분? 이런 거 저는 쥐뿔도 모릅니다.
그걸 만약에 제가 마스터를 했다면 저는 그 이야기 위주로 했겠죠. 근데 저한테는 그 어떤 매매 기법이나 이런 거는 큰 성공의 요소가 아니었어요. 그럼 제가 그래도 시장에서 살아남을 수 있었던 비결은 뭐냐면 그냥 딱 간단한 거 한 가지 명제입니다. 바로 스탑 로스예요. 자, 이 스탑 로스에 대해서 저는 굉장히 기계적으로 하는 편이에요. 그러니까 특정한 저항 라인이 있으면 그 라인을 확실하게 뚫고 올라가는 걸 확인하기 전까지는 안 사는 방법도 있겠지만, 거꾸로 지지 라인에서 확실하게 이 지지 라인을 터치하지 않는 이상 이걸 보유하는 전략도 있어요. 자, 그럼 이 두 번째 전략이라고 생각을 했을 때, 그럼 얘가 깨지는지 안 깨지는지 확인을 해야 되잖아요. 그래서 여기다 스탑 로스를 겁니다. 만약에 이걸 깬다라고 하면 나는 어떻게 하겠다? 과감하게 손절하겠다. 근데 여기서 가장 중요한 게 있어요. 스탑 로스를 설정하는 데 있어서 여러분들은 절대 하지 말아야 되는 거. 이 스탑 로스 움직이지 마세요. 그러니까 예를 들어서 이런 경우들이 종종 발생해요. 이 호가의 움직임이나 이런 걸로 봤을 때 내 스탑 로스를 딱 터치하고 다시 말아 올릴 것 같아 라는 생각이 들 수도 있겠죠. 근데 그건 네 생각이고 라는 답이 가장 적절한 답인 것 같아요. 시장은 실제로 그렇게 될지 안 될지 실제로 겪기 전까지는 우리가 확답을 할 수 없어요. 다만 우리가 강한 지지와 저항 라인에서 바로 앞에서 잠깐 속도가 줄어들거나 이런 경우가 굉장히 많아요. 그럼 우리가 어떻게 해야 된다? 거기다 스탑 로스를 걸어놔야 된다. 그리고 그걸 절대 움직여서는 안 돼요. 그걸 움직이는 순간 어떻게 되냐? 한번 1차 스탑 로스에 걸었던 라인이 무너지는 순간 우리의 스탑 로스 라인은 2차 스탑 로스 라인으로 이동합니다. 그러니까 몇 틱 더 아래로 내려가는 게 아니라 아예 완전히 다른 선으로 간다고요. 그럼 그 사이에 우리가 보게 되는 손실이 몇 프로? 3%에서 4%예요. 그 3%, 4%의 손실이 쌓이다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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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보니까 계좌가 보통 박살나는 겁니다. 자, 그러면 제가 다른 사람들이랑 구별되는 가장 큰 특징이 뭐라고요? 스탑 로스를 한번 설정하면 움직이지 않는다. 그럼 스탑 로스에 걸린 다음에 다시 올라가는 경우에는 어떡하느냐라는 질문이 당연히 들어올 수밖에 없어요. 자, 저는 스탑 로스를 터치하고 그 종목이 다시 올라가는 그런 움직임을 보인다. 그럴 시그널들이 보인다. 그러면 저는 과감하게 다시 매수합니다.
왜 손절을 치면 거기서 끝이라고 생각하세요? 손절을 쳤으면 다시 재매수할 수 있잖아요. 주식에서도 코인에서도 저는 스탑 로스를 터치했다라고 하면 그 종목을 완전히 관심 종목에서 지우는 게 아니라 그 종목의 색이나 이런 걸 보면서 다시 올라갈 가능성이 높아 보일 때 그때 재매수하는 편입니다. 근데 여러분들처럼 좀 아직 이 부분에 대해서 완벽하게 좀 멘탈 케어라던가 이런 게 안 돼 있는 경우에는 아예 관심 종목에서 지우시는 게 나을 수도 있어요. 단 어느 정도 내가 아, 이 정도면 내가 어느 정도 그래도 성장했구나 라는 생각이 들기 시작하는 시점, 딱 그때부터는 여러분들도 아, 이제 나도 그래도 어느 정도 올라왔으니까 이제 스탑 로스 건드렸어도 과감하게 재매수 해봐야겠다, 요런 생각을 해보시는 것도 도움이 될 겁니다. 단 어느 정도 전제는 어느 정도 여러분들이 성장했을 때. 자, 그리고 두 번째 지지와 저항 이야기인데요. 자, 여기 제가 무작위로 그어놓은 것 같은 지지와 저항들이 있어요. 터치할 때마다 단기적으로 흘러내리고 이런 것들이 좀 보입니다. 자, 그럼 이거 사후적으로 체크했느냐? 아니에요. 먼저 그어놨어요. 자, 그러면 너가 이걸 긋는 방법은 뭐였는데, 어떤 기본적인 차트 툴을 이용해서 굉장히 공부를 열심히 해서 그은 거냐? 아니에요. 별거 없습니다. 옆으로 쭉 가보세요. 고점 만들었던 라인들, 저점 만들었던 라인들, 그냥 거기다가 선을 하나씩 옆으로 그어준 것 뿐입니다. 자, 옆으로 선을 하나 그어줬을 뿐인데, 옆으로 그냥 진짜 쭉 이어지는 선 하나만 딱 그어줬을 뿐인데, 거기가 확실한 지지와 저항이 되고, 그렇기 때문에 내가 매매를 하기에 약간 치트키를 쓴 듯이 정확하게 딱딱 떨어지더라. 요 이야기예요. 근데 이거 여러분도 할 수 있잖아요. 근데 왜 안 하고 있는지 저는 솔직히 이해할 수가 없습니다. 여러분들이 이걸 안 하고 있는 이유는 그냥 간단합니다. 해본 적도 없고, 그리고 이게 해야 된다라는 것도 몰랐으니까. 근데 이제 여러분들한테 제가 이거의 효과를 지금 보여드렸잖아요. 그 자리 딱 터치하고 나면 바로 반등 나오잖아요. 내려가다가도 그 자리에서는 잠깐 좀 반등, 반등, 반등 주면서 살짝 머무르다가 다시 이렇게 내려오는 너무 이상적인 움직임들을 보여주고 있죠. 그러면 여러분들은 이거 앞으로 어떻게 해야 된다? 해야 된다. 그 어떤 좋은 차트 툴, 그 어떤 좋은 방법보다 그냥 좀 더 기본적인 거에 충실해 보셨으면 좋겠어요. 기본적으로 아, 이런 차트에서 여기 고점을 만들었던 것들 옆으로 쭉 이어놓으면 얘네가 치트키가 되는구나. 아, 여기 이렇게 저점 만들었던 거 옆으로 쭉 이어놓으면 그 자리는 우리가 확실한 자리가 되는구나. 요거 생각만 해두셔도 여러분들이 매매하시기가 굉장히 큰 도움이 될 거예요. 그래서 오늘 요약은 이겁니다. 일단 첫째, 스탑 로스를 설정하고 스탑 로스에 손대지 말 것. 그리고 둘째, 내가 생각하기에 어떤 자리가 좋다, 어떤 자리가 안 좋다를 생각하지 말고 그냥 기계적으로 중요했던 자리들 기준으로, 그러니까 고점과 저점을 기준으로 옆으로 쭉 선을 그어볼 것. 어떤 작도 이런 거 다 필요 없고 그냥 옆으로 한번 그어볼 것. 요거 두 가지만 한번 해보세요. 그거 두 가지만 해봐도 여러분들이 확 달라졌다라는 것을 느낄 수 있을 겁니다. 네, 오늘 영상 여기서 마무리하도록 하겠습니다. 오늘 영상 도움되셨다면 구독, 좋아요, 알람 설정 부탁드립니다. 감사합니다. 지금까지 트레이딩룸의 카도였습니다.